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테슬라 관련해서 좀 정신이 없죠. AI 거품 얘기 나오지, 시장 분위기 갑자기 싸늘해지지, 뉴스도 보면 전부 부정적인 얘기만 쏟아지고. 근데 여러분, 이런 때일수록 전체 흐름을 한번 차분하게 정리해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나온 주요 이슈들만 잘 연결해보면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테슬라가 진짜 위험한 건지 이게 딱 보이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AI 거품 논란부터 엔비디아 실적 이슈, 그리고 테슬라 하락 이후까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정리해드릴게요. 최근 시장 분위기 진짜 안 좋습니다. AI 거품 논란 다시 터지고, 기술주 중심으로 조정 나오고, 금리 전망도 불확실하고, 전반적으로 매크로가 그냥 버티기 장세, 해외에서도 AI 버블 터지는 거 아니냐는 얘기가 계속 나와요. 심지어 안정적이라던 한국 시장까지 AI 버블 우려로 급락했다는 해외 기사도 나왔습니다. 즉 지금 시장이 AI 중심으로 과열, 불안, 조정이 동시에 펼쳐지는 완전 요동치는 구간이라는 거죠. 이런 때는 한 가지 이슈가 생겨도 시장이 확 흔들립니다. 특히 테슬라 같은 변동성 큰 종목들은 더 예민해지고요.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지금은 작은 불씨도 시장에서는 큰 화제가 되는 타이밍입니다. 특히 엔비디아 주가가 작년 대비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면서 저건 아무리 봐도 정상적인 성장 속도는 아니다라는 지적이 쏟아졌고, 이게 곧 AI 버블이라는 단어로 이어졌습니다. 여기다 미국 금리 정책도 불확실하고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까지 겹치면서 성장주 전반이 흔들리고 있어요. 그럼 이게 테슬라와 무슨 상관이냐? 테슬라는 이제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닙니다. 시장에서는 테슬라를 AI 회사로 평가하고 있죠. FSD, 로보택시, AI 모델 학습, 이 모든 게 테슬라의 주가가 AI 프리미엄을 먹고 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AI 거품 논란은 테슬라 주가 직접 타격으로 이어집니다. AI 시장 전체가 왜 이렇게 긴장했냐? 이유는 곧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기 때문이죠. 지금 전세계 투자자들이 달력에 11월 19일에 줄쳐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 엔비디아 실적이 AI 생태계 전체의 건강 지표이기 때문이죠. 엔비디아가 성장률이 꺾였다? 시장은 바로 AI 거품이라고 외치며 기술주 전체가 빠질 겁니다. 엔비디아 매출이 여전히 폭발적이면 AI의 성장은 아직이라며 테슬라, 메타, 구글, MS 등 기술주 전부 반등합니다. 즉 엔비디아 실적 하나로 AI 시장 전체가 진짜냐 거품이냐를 판별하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엔비디아의 기업 이야기보다 AI 신뢰도 테스트에 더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워렌 버핏이 불을 지폈어요. 땅에서는 지금 AI 거품이란 얘기가 나오는데 버핏은 정반대로 구글에 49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오히려 돈을 더 넣은 거죠. 이건 투자 철학적으로도 굉장히 큰 메시지예요. 버핏이 어떤 사람입니까? 투자의 신, 가치주 투자자로 잘 모르는 기술주는 절대 안 사는 걸로 유명하죠. 그런 사람이 지금 AI 생태계 중심 기업에 막대한 돈을 넣었다는 건 단순한 포지션이 아닌 겁니다. AI 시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시장 전체에 던지는 하나의 메시지죠. 이러니까 시장은 거품론과 실체론으로 완전히 둘로 갈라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테슬라 이야기로 들어가죠. 왜 지금 다시 머스크, 게이츠 쇼트 이슈가 화제가 되는가? 현재 시장은 극도로 예민해져 있습니다. AI 거품 논쟁 때문에. 이럴 때 테슬라 같은 대표 AI 성장주는 조금만 뉴스가 나와도 과한 반응이 나와요.
그런 상황에서 게이츠의 테슬라 숏 포지션이 다시 언급되고 머스크가 공개적으로 비난한 기록이 다시 회자되면 시장은 이걸 단순한 두 사람의 감정 싸움으로 안 보고 AI 가치 평가 싸움으로 해석합니다. 테슬라가 AI 가치 기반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빌 게이츠는 그걸 인정 안 하고 머스크는 우린 진짜 AI 회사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즉 테슬라 AI 가치의 정당성에 대한 철학적 충돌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뉴스 소비량이 폭발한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AI 거품의 대표 주자냐, 이 질문을 정면으로 보겠습니다. 저는 아니다에 무게를 둡니다. 테슬라는 AI가 실제로 굴러가는 몇 안 되는 기업이죠. 요즘 AI 회사가 많지만 정작 AI를 실생활에서 굴리고 돈을 벌고 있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이 단계에서 막혀 있어요. 근데 테슬라는 FSD 사용자가 200만 명 이상 넘어섰고 하루 수억 킬로미터 실제 주행 데이터와 OTA 업데이트로 바로 반영됩니다. AI 구조가 아예 다른 거예요. 수많은 AI 스타트업들이 잠재력만 말할 때 테슬라는 이미 데이터와 환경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거품일까요? 이건 실체 그 자체예요. 테슬라는 AI 거품에 휩쓸려 잠깐 흔들릴 수는 있지만 붕괴될 거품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정당한 가치를 재평가받을 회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